세종대왕께서 만든 한글 훈민정음이 주역의 원리에 따라 자연의 소리를 그려낸 자연의 글자라고 하셨는데 왜 그렇습니까?
네. 훈민정음의 원리를 간단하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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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할아버지 학산 그 선생님께서 엄청난 책으로 그걸 다 풀어내셨는데 그걸 간단하게 말하기는 참 쉽지 않긴 하죠.
네, 예. 그 훈민정음 이제 해례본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난 뒤에 3년 뒤에 만들어진 책이고, 이제 그거는 집현전 학사들이 만든 훈민정음 해설서이죠.
예. 음, 음,
이제 그래서 거기에 제자해 글자 지은 풀이라고 하는 걸 보면 거기에 어떤 철학이 적 원리에 입각해서 훈민정음을 만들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상세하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공부하면 훈민정음 철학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를 이제 할 수가 이제 있는데요.
음, 음,
거기에 첫머리 총론에 보면 뭐라고 써 있느냐면은, 이 세상의 이치는 음양과 오행일 뿐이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음, 아,
네, 그러면서 이 세상에 있는 물건치고 음양을 버리고 있는 건 하나도 없다.
음,
어디로 가겠느냐?
음,
음양을 버리고 어디로 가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의 목소리도 이 세상 안에 물건이지 <laughs> 밖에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이 음양과 오행의 이치가 있건만은 우리가 잘 살피지 못해서 그러는 것 뿐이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정음 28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의 그러니까 구강 구조라, 구강이라고 해야 될까? 우리가 우리의 이제 음성이라고 해야 될지, 그 안에 깃든 음양 오행의 이치를 알아서 그것을 형상화해서 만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아, 음, 아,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은 훈민정음의 28자라는 것이 그냥 억지로 그냥 뭐 인위적인 꾀로 기발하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자연의 이치가 담긴 것이고, 우리 음성 안에 담긴, 우리의 음성 안에 담긴 보편적인 이치가 무엇인지를 알아서 그것을 형상화한 것이다.
음, 네, 네, 네,
이런 의미예요. 이게 되게 역학적 발상이에요. 그러니까 글자도 모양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주역의 괘라는 걸 괘를 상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모양상이거든요.
예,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의 이치를 모양으로 드러난 게 상인데, 예, 그러니까 그 자연의 이치를, 우리의 글자라는 건 자연의 이치를 그대로 형상화한 것이다.
그러니까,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치가 둘이 아니니까, 이치는 보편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이 잘 통할 수 있고 자연의 소리를 다 잘 숨을 우리의 모음, 우리의 이제 자모음을 가지고 다 표현할 수가 있다.
예, 음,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개 짖는 소리, 닭 짖는 <laughs> 소리, 뭐 이런 얘기까지도 다 두루두루 다 통할 수 있으니 정인지도 나중에 참 기묘하다.
네. 네. 예. 예.
<laughs> 뭐 이렇게 이거는 뭐 하늘이 우리 임금님의 손을 빌려서 <laughs> 지으신 건가 봐.
아하. 예. 그렇지.
<laughs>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쓰고 있는 게 저는 그 단순한 그런 미사여구나 그냥 아부하는 찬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예, 참 놀라운 글자죠.
네.
마음을 쉬는 휴심정에 오신 당신을 환영합니다. 두려움과 불안, 화, 우울, 외로움의 한 생각을 쉬어버리니 사랑과 기쁨이 가득합니다. 평화로운 생각과 언행으로 자신과 세상을 이롭고 밝게 만드시는 당신을 존경하고 축복하고 찬탄합니다.